안녕하십니까. 이월 삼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도 이제 크게 올라왔습니다. 어, 투기적 거래 종목인 게임스탑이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정도 이제 급락이 좀 나타났고, 어, 그 다음에 화이자에서 백신 공급 계획이 이제 늘어났고, 또 올해 중반이면은 코로나 이전의 경제로 되돌아갈 거, 되돌아갈, 되돌아갈 것이라는 이 미국 의회의 전망 등이 겹치면서 이제 상승이 좀 나타났는데요. 어, 일단 장중 특성을 보면은 한번 올라오고 나서 장중 변화가 거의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장 초반의 분위기가 그냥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좀 결정했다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이 금융업과 경기 민감주 이제 이런 것들 위주로 급등이 좀 나타났습니다. 그래서 다우지수가 오백 포인트 내외로 상승이 나타났고, 어, 이 또 이제 경제가 잘 성장할 건데 거기에 이제 백신 공급 계획까지 잘 나타나다 보니까 어, 여기에 대한 뭐 경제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 이제 이런 것들이 높아졌습니다. 어, 그래서 미국 경제가 강하게 상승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에 달러가 상승을 좀 했고, 그 다음에 유가 올라왔고 금리 역시 올라왔습니다. 어, 저기서 말씀드리는 금리가 제가 요즘 항상 뭐 오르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린 그 금리랑 좀 다른 개념입니다. 어, 여기서 말씀드리는 금리는 미국의 재무부에서 발행하는 미국의 국채를, 국채 금리를 의미하고요. 제가 오르지 않았으면 한다라고 하는 거는 어, 상하이에서 은행끼리 돈을 주고받는 금리입니다. 우리나라로 치면은 콜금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네, 그 다음에 어, 금융주들이 어제 한 삼 퍼센트 정도 강세가 나타났고, 테슬라도 한 사 퍼센트 올랐고, 그 다음에 다른 것들 뭐 한 일, 이 퍼센트 이렇게 올라왔는데 알파벳이 시간에 육 퍼센트 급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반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게임스탑, 뭐 에이엠씨 엔터, 블랙베리 이런 투기적 거래 종목들은 급락이 나오면서 금융시장의 안정감을 되찾는 모습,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근데 오늘 우리 증시 그 오늘도 불기둥 이제 이렇게 얘기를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. 왜냐면, 어, 저게 적어드린 이슈 지금 처음 보신 거 아니죠? 제가 어제 오시왕 때도 적어드렸던 얘기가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특별한 게 없었어요. 그래서 아마 대부분은 선반영이 되었다라는 명분으로, 어, 크게 변화가 없을 것 같고, 어, 오히려 지금 이제 오늘까지 장이 올라오다 보면 지난주 화수 목금 빠졌던 그 시장이 이번 주 월 화수에 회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어, 그 매물을 좀 소화해 가는 과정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제는, 어, 증시가 또다시 고점을 돌파하는지 확인이 좀 필요하다. 이제 이 정도만 지켜보시고 시장에 대해서 막 크게 막 열광하시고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. 간단하게 그냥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진 종목들 중에서 뭐 대형주들 아니면은 코스닥 뭐 지수 대표하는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어, 어느 정도 올라올 때마다 조금씩 정리를 하고, 뭐 어차피 뭐 개별주들은 크게 큰 의미가 없죠. 그 다음에 막 매수도 막 엄청 적극적으로 할 필요도 없고요. 뭐 매-, 적극적으로 매수할 구간도 아니고, 어, 일단은 여기 전고점 매물을 회복해가는 그 과정을 좀 보자. 어, 오늘 잘 소화하고 버텨주면은 뭐 이번 주에 아니면 설 전에 완전 고점을 형성하고 설을 마-, 설을 기대할지 아니면 설 전에 막 매물이 빠지면서 진행이 될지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장 역시나 뭐 중요하지만은 어, 사실상 큰 변화를 나타낼 요인은 없다. 이 정도 말씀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. 네, 오늘도, 어, 좋은 하루 되시고 이따가 오후 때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